네, 지금 어, 저희가 워터루에 워터루 family doctor 만나러 가는 길인데 캠브리지의 rounding
Roundabout이 여러 개 있는 Franklin Boulevard를 달리고 있습니다.
지났습니다.
아하, 저쪽에는 신호등이 있네요. 이 Franklin Boulevard 상에는 여섯 개인지 일곱 개인지의 roundabout이 있어가지고
음.
red light나 stop sign에 sign에서 stop했다가 가는 이, 일이 경우가 아주 드뭅니다. 지금 여기는 stop sign이 아, red light light signal이 있어서 stop을 했죠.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파란불이 돼서 갑니다.
이거 잠깐 stop했다가 찍으면 안 돼요?
네.
그거 어디 눌러요? 이거요?
밑에 거, 밑에 거.
이거?
아니, 그 중간 거.
이거.
그거. Franklin Boulevard, Bishop Street North, Bishop Street North 사거리입니다. 프랭클린하고 비숍이 만나는 사거리에 또 roundabout이 있습니다. 오른쪽 보세요. 저기 지금 사인 보이죠? 사인 오케이. Roundabout에 진입하는 중인데요. 차들이 많아가지고 모두들 서행을 하고 stop을 일단 stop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케이. 저쪽에 차가 오고 있어서 우리는 어떠냐. 오케이. Good. 갑니다. Franklin Boulevard. 이제 이제 다 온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